안녕하세요. 최티비 인수입니다. 새로운 멤버분이 오셨는데요. 한번 볼까요? 안녕하세요. 저는 최티비 인수 음, 새로운 멤버 최민정이라고 합니다. 제가 누군지 모르겠다고요? 제 진짜 목소리를 들리겠습니다. 사실은 저는 유정입니다. 머리가 좀 달라졌죠? 저도 볼 때마다 너무 웃겨요. 예쁜가요, 제 머리? 제가 보기에도 좀 예쁘기는 하는데 가끔씩은 좀 웃기네요. <laughs> 여러분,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? 예쁜가요? 아니면 웃긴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갑자기 영상을 왜 했냐면 영상을 만들려고 했어요. 근데 갑자기 머리를 잘라가지고 그래가지고 다시 이걸 지우고 다른 걸로 했습니다. 아까 제 목소리는 제, 제가 만든 목소리고요. 그리고 아까 저쪽에서 제가 인사를 했잖아요. 그건 이거 처음 보게 만들기 위해서 한 겁니다. 그러면, 그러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알림 설정하고 댓글도 잊지 말아요. 다 읽어준 분들 다 사랑해요.